쳐다보고 있는 느낌이 드냐?
이상한 소리가 났거든요.
추방자 및 사망자의 소속과 신분은 공개되지 않는다.
아, 진짜 누구지? 너무 궁금하다.
거의 usual suspect급이야.
딴 건 저도 심증이고 지금 제가 알아낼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.
이 중에 하나가 공범이겠죠?
직업 마피아 게임을 해보질 않았어요.
어? 거짓말하네?
아침부터 나 계속 얘기했어.
우리끼리만 한번 얘기해보는 거.
내가 뭐 잘못했어? 씨발놈아.
감정적인 이야기까지 되는 것 같아서 그만 얘기하고.
한 번도 소외되는 기분 느껴본 적이 없는데 지금 되게 소외되는 기분이에요.
더욱 치열해진 공범 시즌2. 당신이라면 누구를 먼저 추방하시겠습니까?